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 A, B, C가 있는데 삼각형이 있다. 직선 y는 x 더하기 a가 꼭지점 A, B, C를 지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뭐 얘는 우선 A점을 지난다. 그러면 A, 2, 그 다음에 5, 2,5 대입해버리면 지난다는 말은 대입하면 되지. 그래서 여기는 3 되겠다. 그래서 이때 a 값은 3. 간단하게 구하자. 그 다음 여기 1 대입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넘어가면 a는 2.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1 대입하고 여기에 3 대입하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4. 그래서 여기는 a는 3, 2, 마이너스 4 이렇게 했고. 자, 그 다음에 실제 문제는 이거야. 이제 2번 풀라는 거야. 직선이 삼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 잘 보세요. 자, 어떤 직선이 있는데 y는 기울기가 1인 직선입니다. 그러면 얘는 만나려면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거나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a와 c가 기준이 됩니다. C보다는 더 크고 a가 그 다음에 a보다는 더 아래쪽에 있으면 어떻게든 만나게 된다. 그래서 이 경계를 찾아야 됩니다. 그러면 a를 지날 때 a 값이 3이었고 c를 지날 때 a 값이 마이너스 4였다. 그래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은데 잘 보세요. 이 꼭지점도 삼각형의 꼭지점도 삼각형의 일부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지나더라도 삼각형을 지난 걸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여기 등호는 꼭 넣어줘야 된다. 그래서 답은 이거.